어느 은퇴자의 말입니다.
62세 때 은퇴할 수 있었지만 그때는 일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기쁘게 일하고 있었지만 65세가 되자 피로가 누적되었다는 느낌이 확연해졌고 결국 자연스럽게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은퇴한 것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몸이 은퇴당한 것이었지요.
자, 의미를 정리해 볼까요? 일해서 벌면 되지라는 생각은 매우 위험합니다. 60세가 넘으면 이력서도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몸과 머리가 말을 듣지 않게 되면 오직 국민연금만 기다리는 신세가 됩니다. 지금 당장 국민연금 1355 콜센터로 전화해 내 국민연금 수령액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제 당신은 다음 세 가지 중 한 가지 경우일 겁니다. 첫째, 형편이 나아지면 나중에 준비하겠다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가장 나쁜 경우이지요. 둘째, 여유가 생길 때마다 보험을 하나씩 가입해온 사람입니다. 과거에 존경받는 베스트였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모님이 가입해준 보험을 40대 이전까지 완납 후 40대부터 연금과 의료비를 착실히 추가해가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best of best입니다. 노후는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은퇴를 결정하는 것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의 몸이 되겠지요. 시간을 미루는 자는 결국 시간에게 퇴직당합니다. 노후 시계는 쉬지 않고 작동한다. 이 구절은 억만장자의 언어가 전하는 진실입니다.